제 말을 들어주세요. 역사가 어떻게 바뀌든 제가 아는 여러분은 분명 변치 않을 테니까요.
온통 구세주가 되겠다는 생각뿐이었구나.
몇 번을 말하든 결말은 바뀌지 않을 테니까. 최선을 다해 제게 맞서든 운명을 받아들이고 불씨를 넘기든 그게 헛수고라고 해도 선택할 권리가 있죠.
하, 분쟁의 반신에게 평화로운 방식으로 불씨를 앗아갈 방법 따윈 없다는 걸! 구세주! 자신 있다면 불공평한 운명에 대한 네 분노로 이 몸에 그을린 흔적을 새겨라!
역시 싸우지 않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계획이었어.
제 결심을 얕보지 마세요. 전 죽음의 반신입니다. 과거에서 온 구세주요.
수백만 번 맞서 싸운 너에게 경의를 표하지.
정신 차리세요.
매번 날 윤회 끝까지 이끌어주는 건 너희의 염원이었어.
공허한 불길로는 그 누구도 구할 수 없어요. 그래도 전 당신을 믿고 싶어요, 구세주.
사랑하는 기억이 기억.